안녕하십니까, 아이키도 캐스트의 도장장 윤준환입니다. 오늘은 한손 양손 잡기 호흡 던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키도의 호흡 던지기는 호흡법, 천지 던지기와 더불어 아이키도의 대표적인 호흡력 양성 기법입니다. 움직임은 간단합니다. 상대방 측면으로 입신하여 공격선에서 벗어나고 전환을 하여 잘라 내리듯이 상대방을 밑으로 내려 던져줍니다. 단순한 동작이지만 이를 수천 수만 번 반복하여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되고 코어와 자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나면 본연이 갖고 있는 중심을 더욱 단단히 만들어주는 것이 아이키도 호흡 던지기의 연습 방법입니다. 한 가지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합기도 아이키도 교본을 제작 중입니다. 12월 초면 제작이 완료가 됩니다. 입문편이라 초심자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구성했습니다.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 또는 중앙도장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